나는 이 리뷰를 사랑과 평화를 위해 만들겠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고 원하시던 물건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가면라이더 빌드에 나오는 가면라이더 크로즈 마그마가 사용하는 물건이죠. 변신 용권 디럭스 크로즈 마그마 너클을 가져왔습니다. 우! 네, 변신 용권이에요. 네, 용권. <laughs> 본편에서는 우리 크로즈 마그마가 아주 멋있게 등장을 했죠. 뭔가 언제부터 갑자기 가면라이더 특유의 눈 빨가지는 연출도 또 나왔고요. <laughs> 하지만 그게 주인공이 아니란 게 이번엔 좀 다르죠. 주인공이 아니고, 아니 뭐 제2의 주인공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반조도. 뭐 어쨌든 자, 그럼 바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박스를 보시면 여기 가면라이더 크로즈 마그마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드래곤 마그마 풀보틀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크로즈 마그마로 변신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디럭스 크로즈 마그마 너클이 그려져 있고요. 빛난다 울린다 변신 용권 디럭스 크로즈 마그마 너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빌드 반다이, 네, 이렇게 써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항상 하듯이 저희는 나중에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위에를 보시면 이렇게 너클 부분과 풀보틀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멋있게 주먹을 쥐는 크로즈 마그마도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멋있게 폼을 잡는 크로즈 마그마와 오른쪽을 보시면 크로즈 마그마 너클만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멋있게 얼굴과 주먹이 있고요. 자, 그러면 다 왔으니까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뜯을 때 어디로 뜯는다? 왼쪽으로 뜯는다. 자, 그러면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고 뜯고 여기도 이렇게 뜯고, 네, 짜자자잔, 이렇게 열면 네, 크로즈 마그마 너클이 나오고 여기 설명서가 같이 나옵니다. 크로즈 마그마 너클 박스는 멋있게 한쪽에다 장식을 해둘게요. 네, 취급 설명서와 크로즈 마그마 너클과 드래곤 마그마 풀보틀이 있습니다. 자, 하나씩 꺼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크로즈 마그마 너클을 보도록 할게요. 오씨, 멋있다. 오, 네, 크로즈 마그마 너클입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닫혀있다가 이렇게 열려요. 완전 멋있죠? 그리고 이게 여기네요. 이게 버튼이 있네요. 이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하면서 이걸 자꾸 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스피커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빌드 드라이버에 꼽았을 때 눌리는 부분이고, 그리고 절연 시트가 있고 건전지가 3개 들어갑니다. 버튼 건전지가 3개 들어가네요. 그리고 여기 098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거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버튼이라서 이제 누르면 뭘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LED가 있고요. 여기 풀보틀 꼽는 곳이에요. 이것도 크로즈 드래곤과 마찬가지로 풀보틀 인식하는 건 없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 정도야 뭐 충분히 그럴만 하니까요. 자, 그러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드래곤 마그마 풀보틀입니다. 네, 드래곤 마그마 풀보틀이에요. 오, 되게 모양이 용이 그려져 있고, 오, 막 되게 용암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움직이고, 어? 이것도 흔드는 기믹이 없네요. 왜 없지? <laughs> 왜 없앤 거지? 그리고 보시면 029입니다. 번호가 029? 029? 잠깐만요. 제가 알기로 분명히 크로즈 드래곤에 이것도 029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네요. 029네요. 아, 또 풀보틀 <laughs> 같네요. 그게 번호가 같네요. 그렇다는 건 이 번호와 같으면 빌드 드라이버에서도 나오는 건 드래곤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Dragon,
그리고 드래곤 스크래치 젤리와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드라이버에 꼽으면 드래곤 젤리라고 나오는 게 뻔합니다.
Dragon Jelly.
번호 인식핀이 똑같은 건 조금 아쉽네요. 자, 그럼 이렇게 됐으니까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 설명서 꽤 두껍네요. 되게 할 게 많나봐요. 오, 할 게 되게 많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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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할 게 많으니까 처음부터 차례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절연 시트를 빼고, 이건 따로 스위치가 네, 없습니다. 절연 시트가 전부예요. 자, 이게 너클 모드가 아니고요. 이거는 벨트에 꼽을 때 쓰는 모드고, 이걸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게 너클 모드입니다. 여러분도 가면라이더 빌드에서 보셨듯이 막 이렇게 쓰죠. 와, 뭐야 뭐야? 차지를 누르면 누르고 있는 동안 차지음이 나온대요. 그리고 떼면 타격음이 나온다고 합니다. 오호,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타격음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네요. 다른 사람이 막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그리고 아까 보니까 차지가 되는데 차지를 한번 해볼게요. 네, 차지를 오래 하던 적게 하던 타격음은 다 똑같아요. 그냥 차지음이 나오는 것 뿐이에요. 근데 차지음이 되게 좋네요. 저 이런 락 음악 정말 좋아하거든요. 우와우! 우와우! 오, 정말 좋은데? 그러면은 일단은 너클 모드는 이게 전부인가 봐요. 아닌가? 아, 맞네요. 너클 필살기 모드가 있는데, 오호호호. 보틀을 꼽고 버튼을 누르면 너클 모드의 필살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죠.
오, 우와, 엄청 질러대네? 자, 뭐라 그랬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꼽으면 보틀 번이라고 하고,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Volcanic Knuckle, 그러니까 Volcanic Knuckle이란 거예요. 그리고 아차! 네, 기합 소리입니다. 아차. 이것도 길게 누르면 뭐 있나 볼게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길게 누르건 짧게 누르건 나오는 소리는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틀을 빼는 방법이 있죠. 옆에를 누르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여러분, 크로즈 마그마 너클로만 놀 수 있는 건 이게 끝이에요. 자, 그럼 바로 빌드 드라이버에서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자, 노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풀보틀을 꼽은 상태로 이걸 원래대로 돌리고 꼽아주면 끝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이 리뷰를 사랑과 평화를 위해 만들겠어! 그게 내가 믿는 가면라이더다! 오! 자, 뭐라 그랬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풀보틀을 꼽으면 보틀 번이라고 하고, 꼽으면 크로즈 마그마 이래요. 그 다음에 돌려요. 그럼 그 다음에 Are you ready가 흐르고 극렬 근육 고쿠네츠 긴니크 크로즈 마그마, 그러니까 한국어로 하면 극렬 근육 크로즈 마그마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아차차차차차차차차차 아차, 네, 아차차차 기합 소리예요. 아까 여기서도 나왔었죠. 오호호호, 아이씨, 오 괜찮은데? 어씨, 레빌레비 탱크탱크 보다가 이거 보니까 와, 장난 아닌데? 좋네요. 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바로 필살기로 가보도록 하죠. 디럭스 크로즈 마그마 너클은 필살기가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Volcanic Attack과 나머지 하나는 Volcanic Finish가 있죠. Volcanic Attack과 Finish를 쓰는 법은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와 달리, 에그제이드는 그냥 계속 쓰면은 바뀌었잖아요. 하지만 그거와 달리 Volcanic Attack은 레버를 4번 이하로 돌리면, 그러니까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4번까지만 돌리면 Attack이 나오고요. 5번 이상으로 돌리면 Volcanic Finish가 나와요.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 돌려볼게요. Go! 지금의 나는 질 것 같지 않아!
네, 나왔습니다. 자, 뭐라 그랬냐면 Ready go 하고 Volcanic Attack 하고 아차 나왔어요. 아차가 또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4번 이상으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Go! 네, 자, 이번엔 뭐라 그랬냐면 5번 이상 돌리면 Ready go 하고 Volcanic Finish 하고 아차차차차차차차차 아차 이랬어요. Attack은 그냥 아차인데 Finish는 아차차차차차 거리네요. 네, 괜찮네요. <laughs> 오, 장난 아닌데? 여기서 이거 눌리나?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네요. 그럼 여기서 이걸 빼면 네, 이렇게 빠집니다. 네, 이렇게 크로즈 마그마 너클은 쓰는 거예요. 네, 그러면 크로즈 마그마에서만 나는 소리를 자세히 듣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필드 드라이버 스위치를 끄고 크로즈 마그마만 한번 해볼게요. Go! 변신이고요. Attack, Finish. 네, 여러분, 크로즈 마그마만의 소리를 잘 들어보셨나요? 자, 근데 여러분 그거 알고 계세요? 크로즈 드래곤은 풀보틀을 안 끼면 음악만 나와요. 그러니까 음악만 나오고 말소리가 안 나오죠. 자, 그럼 과연 보트를 안 끼고 돌리면 음악만 나오는지 한번 실험을 해봅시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Go!
네, 역시 크로즈 드래곤과 마찬가지로 MR만 나옵니다. 이게 원래 아까 극열근육 크로즈 마그마 아차차차차차차차 하던 부분이 음악만 나왔어요. 자, 그럼 attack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역시 말이 없이 attack 공격음만 나왔고요. 자, 그럼 finish 가보겠습니다. 네, 똑같이 음악만 흘러나왔어요. 역시 이것도 크로즈 드래곤과 마찬가지네요. 크로즈 드래곤도 full bottle을 안 끼면 음악만 흘러나옵니다. 오, 좋은데? 생각이 괜찮은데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안 해본 게 있죠. 그게 뭐냐? 해저드 트리거를 한번 꼽아봐야겠죠. 아, 이것까지 했는데 해저드 트리거까지 꼽으면 얘 완전 최강되는 거 아니야? 어쩌는데? <laughs> 자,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 역시 예상대로 겹칩니다. 자, 하지만 이건 우리 이미 해저드 트리거 때 다 시험해 봤었죠. Max Hazard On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딱 맞아떨어집니다. 하지만 제가 저번에 풀풀 레비탱크 보틀에서도 했듯이 이건 풀풀 레비탱크 전용 음악이기 때문에 이거랑 사실 맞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음의 길이가 비슷하기 때문에 맞는다고 느껴지는 것 뿐입니다. 하지만 뭐 어때요? 괜찮은데. <laughs> 자, 그럼 바로 필살기도 써보도록 하죠. Go! 네, 말하는 게 아주 절묘하게 잘 맞아떨어집니다. 하지만 역시 이것도 원래 쓰는 건 아니죠. <laughs> 자, 근데 한 가지 생각해본 게 있어요. 크로즈 마그마가 보틀을 빼면 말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근데 그때 해저드 on을 하면 말소리는 해저드 트리거에서밖에 안 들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보틀을 빼고 Go! 오, 괜찮은데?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택 가볼게요. 어택. 어택은 좀 길이가 안 맞네요. 그럼 피니시로 가볼게요. 뭐 피니시 부분도 뭐 비슷하네요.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오, 괜찮네요. 이거 음 나오게 하면서 이걸로 변신하니까 상당히 괜찮아. 한 번 더 들어볼까요?
오, 멋있어, 멋있어. 오, 괜찮네. 상당히 좋아요. 자, 크로즈 마그마 너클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습니다. 꼽아볼 무기가 하나가 더 있긴 해요. 쌍격장전 디럭스 트윈 브레이커가 있는데, 자, 트윈 브레이커는 풀보틀을 인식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걸 꼽으면 무조건 똑같은 음이 나와요. 그러니까 트윈 브레이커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트윈 브레이커 쪽 리뷰로 가셔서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근데 여기에 일반 풀보틀이 꼽히는 거는 알겠는데 다른 풀보틀도 꼽히나 한번 해볼까요? 특이하게 길다란 녀석이 하나 더 있죠? 네, 바로 네, 한번 꼽아보도록 할게요. 잘 꼽히네요. 아, 이게 안 되네. 근데 잘 꼽히는데 여기서 이게 안 되네요. 이게 걸려요. 그러니까 역시 그냥 있는 것만 써야겠어요. 혹시 모르니까 드래곤 풀보틀도 한번 꼽아볼까요? 네, 드래곤 풀보틀이죠. 그리고 크로즈 마그마 너클에 이게 한번 되나 해볼까요? 한번 꼽아볼게요. 에휴, 너는 절연 시트 형이다. 넌 절연 시트 형이 처해주마. 자, 꼽아볼게요. 안 되네요. 옆부분이 꼽혀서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려나? 오, 되네. 이렇게 하면 되네. 좀 꼴이 좀 웃긴데. <laughs> 이게 뭐야? 아니, 그러면 설마 여러분, 최강 혼종이 탄생했습니다. 엄청납니다. <laughs> 이게 뭐야? 너무 커서 다 들어가지도 않아. 이게 뭐야? <laughs> 헤드도 트리거, 크로즈 마그마. 어우씨, 이거 완전 최강 아니야? 최강? 레빌레비까지 들어가고. <laughs> 엄청납니다. 뭐 크로즈 너클은 이걸로 끝을 냈고, 바로 이번엔 드래곤 마그마 풀보틀로 가보도록 할게요. 드래곤 마그마 풀보틀, 이 드래곤 풀보틀이랑 약간 달라요. 크기가 좀 작네요. 흔드는 기믹도 없어졌고요. 하지만 뒤에 핀 배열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에 한번 꼽아보도록 할게요. 꼽아봤자 나오는 건 드래곤이겠죠? 네, 맞습니다. 드래곤이 나와요. 자, 근데 이 드래곤과 베스트 매치가 되는 건 록 풀보틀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록 풀보틀은 따로 파는 게 아니고 옛날에 크로즈 드래곤을 사면 같이 딸려오는 거였어요. 하지만 저같이 해외에 사는 사람들은 그 딸려오는 걸 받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그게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풀보틀 하나에 2만원이에요. 이거 하나에. 네, 너무 비싸요. <laughs> 그래서 록 풀보틀은 없는 걸로 그냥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다음에는 예, 꼽아보도록 할게요. 그래봤자 풀보틀이겠지만.
그죠? 그럼 우린 또 다른 스팀건이 있죠? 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역시 풀 보틀입니다. 자, 그럼 우리의 얘도 꼽아보도록 할게요. 그래봤자 드래곤 젤리겠죠. 역시 바로 필살기 갑니다. 네, 스크랩 브레이크가 나왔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의 빌드 최종 무기 예, 꼽아보도록 할게요. 네, 역시 드래곤. 이것도 드래곤. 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변신용권 디럭스 너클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솔직히 말하면 레빗레빗 탱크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그죠? 이거 자체를 무기로 쓸 수 있다는 점과 무기가 변신기가 된다는 점이 아주 제 마음을 끌었습니다. 정말 좋아요. 잘 만든 것 같아요. 왜 이거를 혹시 반조가 진주인공 아니야? 지금 내용도 보니까 아주 반조가 주인공처럼 막 하던데, 물론 지금 중간 내용이기 때문에 아직 빌드가 활약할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이겠지만 일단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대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쩔죠? 그리고 이걸 올리면 여기도 꼽을 수 있다는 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이건 꼭 사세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3,000엔인가 3만원인가 그 정도, 3, 4만원 정도밖에 안 해요. 물론 3, 4만원이 정도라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 다른 거에 비하면 충분히 살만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력하게 추천을 할게요. 갖고 놀기도 정말 좋아요. 지금 이거 보시면서 갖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꽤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laughs> 꼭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풀풀 레비탱크 보틀보다는 크로즈 마그마가 훨씬 더 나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공격과 필살기, 변신과 필살기를 쓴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Go! 힘이 넘쳐 흐른다! 혼이 불타오른다!
내 마그마가 용솟음친다! 나는 이 힘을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 쓰겠어. 그게 내가 믿는 가면라이더다! 변신! 지금의 나는 질 것 같지 않아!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